서울역에서 봐요.
좀 속도를 내도 될까요? <laughs> 하지만 해내야 합니다. <laughs> 너무 기쁩니다. 저 서울에서 평가위원회가 있어서 지금 동대구역으로 가려고 하는 중입니다. 그럼 동대구역에서 보시죠.
전 이제 KTX 타고 서울역으로 출발합니다. 서울역에서 봐요.
저희 원은 이제 대구랑 대전, 서울에 평가장이 있습니다. 오늘은 서울에서 평가위원회를 하게 돼서 지금 서울 평가장에 가고 있고요. 저희 평가장은 서울역에서 15분 거리에 있는 서울상공회의소에 위치해 있습니다. 11시에부터 화상평가 시스템 사전 테스트를 해야 되는데 지금 10시 반이라서 마음이 조급합니다. 제가 배려해드려서 다 천천히 걷고 있는 거거든요. 좀 속도를 내도 될까요? <laughs> 그럼 서울상공회의소에서 보시죠. 저희 코로나19로 인해서 평가는 비대면 평가로 진행을 하고 있고요. 화상평가 시스템이 잘 작동하는지 오전에 사전 시스템 테스트를 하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올해 스텔라라는 시스템을 저희 원에서 처음 도입을 한 거기 때문에 수행기관들이 좀 불편함이 없도록 미리 체크를 하고 있습니다. 스텔라는 저희 원에서 올해 처음 도입한 화상평가 시스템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최종본 맞는지 한번 확인해 보시고요. 잘 넘어가는지 확인해 보시면 됩니다. 네네, 최대한 이제 코로나 방역수칙 지켜서 참석해 주시고요. 그러면은 2시 35분부터 평가시니까 10분 전부터 준비해 주시기 바랍니다.
평가위원회가 끝난 후에 담당 간사가 해야 할 일이 있는데요. 평가위원들이 쓴 의견서를 종합적으로 정리하는 일을 해야 합니다. 평가 끝난 후에 바로 정리하지 않으면 잊어버리는 경우가 있어서 저는 평가 끝난 후에 미리미리 작성을 하고 있습니다. 저는 내일도 평가가 있어서 이제 평가 자료만 준비하고 나면 오늘 일정은 끝납니다. 저는 이제 가보겠습니다. 내일 봐요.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네, 저 내일 1평가전 써요. 네, 아, 2평가전. 네네. 아, 네네. 네네. 오늘 평가할 과제는 6개 과제고 오늘 과제 수가 좀 많아서 어제랑 다르게 오전부터 평가를 진행해야 됩니다. 그래서 지금 아직 9시가 채 되지 않았는데 사전 테스트 일정이 있어서 지금 준비하고 있습니다. 시스템 테스트를 할 때는 이제 시스템이 잘 작동을 하는지, 화상회의 시스템에 문제는 없는지, 그리고 평가위원 중에 기피하는 평가위원이 있는지, 평가를 위해 필요한 것들을 사전에 점검하고 있습니다. 저는 이제 오전 평가가 끝났고요. 코로나 때문에 도시락으로 점심을 먹으려고 합니다. 오늘 저의 점심 메뉴는 쌈밥입니다. 저는 이제 밥을 다 먹었고 오후 1시부터 평가가 다시 있어서 들어가 보려고 합니다. 그럼 이따 다시 만나요.
평가장 정리 다 했고 저는 위원회 결과 정리를 해야 됩니다. 너무 힘들지만 얼른 정리하고 가보겠습니다. 많이 힘듭니다. <laughs> 피곤하네요. <laughs> 평가는 사실 재밌을 순 없죠. 평가는 준비해야 될 것도 많고 항상 변수도 많기 때문에 재밌을 수 없습니다. 많이 부담되죠. 하지만 해내야 합니다. <laughs> 월급을 받잖아요. <laughs> 평가하면서 제일 힘든 건 일단 체력이 아닐까 생각하는데요. <laughs> 진짜 많을 때는 2주에서 3주 정도 계속 출장이 <laughs> 있어서 체력적으로 일단 제일 힘들고요. 사실 진짜 힘든 거는 준비하는 게 제일 힘들죠. 공부할 것도 많고 일단 신경 써야 될 부분도 많고 평가는 항상 힘든 것 같습니다. 일단 신규 평가만 해도 너무 많아서 셀 수가 없는 것 같습니다. 거의 한 50개 이상은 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네. <laughs> 오늘로 평가가 끝나서 <laughs> 너무 기쁩니다. 사실 평가 끝나고 평가 결과 정리하고 나면은 아무것도 하지 않고 집에 가서 바로 잡니다. <laughs> 너무 피곤하기 때문에 아무것도 하는 게 없습니다. 간사를 하면서 가장 기억에 남았던 경험은 제가 관리하고 있던 과제가 좀 잘 돼서 동대구역 전광판에 이렇게 홍보를 하고 있더라고요. 그리고 TV에 이제 광고 나오고 매출액도 잘 나오는 걸 볼 때 제가 가장 뿌듯했던 것 같습니다. 3일 동안 찍어봤는데 좀 제가 재미없는 캐릭터라는 걸 느꼈고요. 브이로그와는 맞지는 않는 것 같습니다. 다음에 볼 수 있을지 안 볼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laughs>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